네, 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오늘은 추상화에 어떻게 하면은 철학을 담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한번 영상을 찍다가 중간에 이제 빵 나서 편집을 하지 않고 그냥 처음부터 다시 찍고 있습니다. 저는 영상을 <laughs> 만드는 것도 제 그림이랑 비슷하게 좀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제가 오늘 얘기를 하는 게 뭐 백 퍼센트 그래야 된다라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분명히 제 얘기를 하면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제가 얘기를 하는 걸 가지고 다른 분들의 작품을 평가를 하는 것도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최승윤이 얘기를 했는데 그런 건 추상화가 아니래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는 안 돼요. 제가 모든 경우의 수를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어, 아무튼 그렇지만 이 추상화라는 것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어, 추상화라는 거, 그러니까 나만의 이미지를 만들어 낸다라는 것이 아무것도 뭔가 이렇게 실체가 보여지지 않는 상태에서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렵고, 어, 삐끗, 자칫 잘못하면은 그냥 낙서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추상을 그리는 사람에게는 그 철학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많이 오류에 빠져드는 것 중에 하나가 어, 뭐 그러, 그러니까 말이 그렇게, 그렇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음, 그러니까 작품을 표현함에 있어서 나는 내 감정을 표현을 했다 라고 하는 그 단어에 집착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작가는 뭐 글을 잘 쓰는 사람은 아니니까, 화가는. 근데 스스로 그냥 내가 감정 표현을 하면은 추상이 된다. 뭐 이것도 맞는 얘기일 수도 있기는 한데, 그냥 내가 기쁠 때 와 기쁘게 그려야지, 머릿속에 기쁘, 기쁨, 기쁨, 기쁨 이렇게 생각하면은 기쁜 그림이 된다. 아, 슬픈 감정을 생각해야지, 그러면 울면서 그리면은 슬픈 그림이 된다. 뭐 이런 식의 접근을 하시는 분들도 음, 사실상 어, 한 세, 뭐 추상화를 그리신다라고 하면은 구십 퍼센트 이상은 약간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지 않나라는 생각들이 좀 있습니다. 음, 아니면은 뭐 이렇게 그림을 다른 걸 그리더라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추상적인 요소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그 안에서도 음, 자신의 그림의 철학이 들어가 있는 것과 아닌 것이 뭐 티가 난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어, 뭐 제가 다 알아볼 수 있는 거는 아니니까 그리고 그냥 정말 천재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어서 와, 난 감정을 표현해야지 싹 했는데 진짜로 그게 기가 막힌 감정이 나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는 그런, 그 정도의 능력이 없기 때문에 어, 이 추상을 그림에 있어서 그 사람의 철학이 담긴 세계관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맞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우고요. 자신의 담긴 세계관. 어, 이걸 어떻게 보면은 나라, 각 나라를 예를 들어서 보도록 할게요. 어, 우리나라가 있고 소말리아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소말리아라는 나라가 여러분들 가고 싶은 나라인가요? 뭐 물론 우리나라는 여행 금지국이기 때문에 갈 수도 없지만 뭐 거래를 하지도 않을 거고 그냥 우리랑 해적선으로 그냥 만나고 우리가 소탕작전을 하러 갔었던 뭐 그런 나라죠. 해적이 유일한 생계수단이기도 했던 나라고 뭐 그냥 나라의 모든 게 다 붕괴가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나라에 가서 살고 싶나요? 뭐 우리나라가 아무리 헬조선이라고 하지만 거기는 그냥 헬이잖아요. <laughs> 네. 우리가 생각하는 괜찮은 나라라고 하면은 체계가 있습니다. 체계가 있고 철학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나라가 돌아가는 나라라고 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물건을 훔쳤다. 물건을 훔치면은 경찰에 잡히겠죠. 물론 안 잡힐 수도 있지 않, 있을 수도 있는데 뭐 웬만하면 잡히니까 잡힌다. 그리고 재판을 한다. 그 다음에 뭐 어떤 거냐에 따라서 그리고 초범이냐 재범이냐의 기준에 따라서 구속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냥 벌금형이 될 수도 있겠죠. 아무튼 이 나라라는 것이 체계가 잡혀 있으면은 이런 과정이 있고 이 과정을 어, 지나가는 데 있어서 절차 그리고 기준이 있습니다. 판례도 있고 사례도 있고요. 소말리아라면 어떡할까요? 물건을 훔쳤다. 이 다음이 총에 맞아 죽는다. 아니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뭐 사람들이 환호를 한다. 때마다 다르겠죠. 뭐 이게, 이게 무슨 나라냐라고 <laughs> 볼 수도 있고 뭐 질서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근데 예를 들어서 다르다라는 게 어, 이럴 수도 있겠죠. 물건을 훔쳐서 경찰에 잡히고 재판을 했어요. 그리고 구속과 벌금형을 했어요. 근데 어떤 다른 나라에서는 곤장, 그러니까 태형을 하는 나라도 있죠. 네. 실제로 음 뭐 중동 쪽에 있는 나라나 어떤 나라들은 뭐 죗값이 뭐냐에 따라서 때리는 나라들이 아직도 있어요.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때렸었죠. 예, 곤장을 때리거나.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조금씩 다른 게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것들은 여기서는 처벌을 하는 게 있고 처벌을 하지 않는 것도 있어요. 그렇죠. 사실상 자, 또 세계관이라고 하면은 남들이 하지 않는 다른 것, 남들과 완전히 다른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현실 세계에서 어, 체계가 잡힌 거의 대부분의 국가들의 헌법이 어떻게 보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는 동일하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회주의와 자유민주주의 그 정도의 차이가 아니라고 하면 사실은 근데 사회주의, 자유민주주의 쪽이라고 해도 절반 이상은 사실은 비슷할 거예요. 뭐 세세한 것들은 좀 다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뭐 그 나라의 문화에 따라서 이렇게 그냥 구속하거나 우리처럼 벌금형을 하는 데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때려버리는 데도 있을 겁니다. 네. 그러한 것들이 그 나라의 문화와 그런 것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어, 쟤네들은 왜 저런 걸 때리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 그 나라도 그 체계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어, 그러면은 그 사람의 미술 그 뭐냐 자기 세계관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설명하고 합당하게 이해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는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게 남들을 이거를 이해를 시키고 납득을 시키고 다른 사람들 공감이 돼야 된다라는 게 아니에요. 어, 제가 좀 전에 얘기했듯이 거의 뭐 기성의 우리 지금 나라들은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 헌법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게 공유가 될 수도 있겠지만 아예 공유가 안 되는 나라들도 있을 거예요. 정말 특이한 부족 국가라든가 그런 데도 있을 텐데. 그런데도 오랜 시간 동안 자기들만의 체계를 가지고 자기들만의 문화를 이끌고 살아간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그 안에 체계와 철학, 그러니까 그러한 우리가 근본적으로 자본주의냐 사회주의냐라는 것도 철학에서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철학을 기반으로 한 자신만의 세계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세계관이라는 게 아예 다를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하고 비슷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 우리는 같은 철학 안에 살아가는, 지금, 지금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안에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공유가 된다라고 그 사람만의 세계관이 아닌 것도 아니고 완전히 다르다라고 해서 세계관이 인정이 안 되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남들이 이해를 못한다고 할지라도 자신 안에서의 세계관이 어, 돌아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없이 그냥 뭐 북 가는 대로 그냥 맘 가는 대로 맘 가는 대로라는 것도 사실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어, 뭐 예를 들어서 나는 기쁠 때 빨간색을 써. 이런 것도 하나의 질서일 수 있죠. 난 좀 밝은 계열의 색을, 색들을 써. 그리고 그런 것들을 조합을 해. 그리고 이런 것들을 조합하는데 저런저런 색은 쓰지 않아. 왜냐? 저 색을 쓰면 탁해지더라고. 나는 기쁜 그림을 그릴 때 탁한 색이 들어오는 건 원치 않아. 그리고 나는 그럼 왜 탁한 색을 쓰지 않는, 조, 뭐냐, 쓰지 않는 걸까? 기쁜 그림을 그릴 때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나는 기쁜 그림을 그릴 때는 오히려 탁한 색을 써. 왜냐면은 그것이 대비가 되면서 기쁜 마음이 더 커져 보이는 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 이러한 것들이 쌓여가면은 그 작가의 철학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아주 단순하게 접근을 하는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파헤쳐 가면은 어, 체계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오랜 인류의 시간들이 흐르면서 아주 많은 사례들, 그러니까 법을 만들었더니 이게 어, 어, 이걸 좀 이용하는 사람이 있고 악용하는 사람이 있어서 이걸 좀 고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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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지금까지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타당한 논리들이 쌓여가지고 지금까지 <coughs> 헌법이 만들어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작가의 세계관이라는 거를 접근할 때 어떻게 보면 헌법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야, 그렇다면 너의 세계관이 뭐냐? 간단하게 얘기를 해봐라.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은 뭐 헌법 제일 조 일 항을 읊으면 되겠지만 헌법이 얼마나 두껍습니까? 네. 제가 아마 평생 공부해도 외우지 못할 정도의 그걸 거고, 예, 법조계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뭐 다는 모를 거예요. 뭐 필요할 때 책을 보면서 하겠지 그 수만 가지의 것들을 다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너의 세계관이 뭐니? 라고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야, 그 사람의 그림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안 되네? 한 가지, 한 가지의 사례만 나오는 것도 좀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이거 여기서부터 좀 더 복잡해질 수 있는데 제가 앞에서 얘기를 했었던 헌법 얘기를 조금 더 기억을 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올렸던 영상 중에 이런 영상이 있어요. 제가 추상화를 그릴 때 무슨 생각을 하면서 그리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거 어 제가 아마 이거 얘기를 할 때 뭐 이런 터치가 왔으니까 그 다음에 이런 터치가 오고, 이런 터치가 왔으니까 이런 터치가 오고, 이런 터치가 왔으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했습니다 라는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러면은 뭐 그런가 보다 라고 그냥 들으실 수도 있겠지만 그 안에서 왜? 왜? 왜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마치 물건을 훔쳤으면 잡혀가고, 어? 도로가 있으면 도로를 지켜서 가고, 신호등이 있으면 멈추고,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왜 신호등이 있으면 멈춰야 되고, 왜 저렇게 되면 저렇게 돼야 되는지, 왜 그림에서 내가 그리는 그림은 긴 터치가 왔으니까 그 다음에 짧은 터치가 와야 되는지, 짧은 터치와 긴 터치가 있으니까 왜 그 다음에 중간 터치가 와야 되는지, 그건 저의 세상인 겁니다. 그게 제자, 그게 정답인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clears throat> 긴 터치가 오고 그 다음에 긴 터치, 긴 터치, 긴 터치가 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제 세상 안에서도 긴 터치, 긴 터치, 긴 터치가 올 때도 있고, 긴 터치, 짧은 터치, 중간 터치, 그 다음에 짧은 터치, 짧은 터치, 짧은 터치가 와야 될 때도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이것들이 평면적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음, 얽힘이 어, 입체적으로 얽혀 있는 거죠. 법이라는 것도 그렇잖아요. 여러분 법정 싸움 영화 같은 거 보시면은 이렇게 법을 이렇게 해석을 했더니 옆으로 치고 들어와서 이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판례를 가져와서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돼서 복잡하잖아요. 네. 제가 지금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해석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영상에 댓글을 달아신 분이 야 그러면 맨날 똑같은 그림 그릴 수 있겠네? 어떻게 그러면 컴퓨터처럼 똑같이 나와야지 어떻게 그러냐? 라는 아주 이해력이 딸리는 얘기를 하신 분도 계셨는데 그렇지가 않겠죠. 제가 아까 어 뭐 물건을 훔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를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그 모든 사례가 다를 겁니다. 뭘 어디서 어떻게 훔쳤고, 그리고 이 사람이 초범이고 재범이고 어떠냐에 따라서, 아니면은 그 판사나 검사한테 어떻게 반성문을 썼고 이 판사가 얼마나 그거를 하는 성향의 사람인지에 따라서도 그게 다 다릅니다. 그렇겠죠? 그 모든 게 다 같을 수가 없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독재라는 게 무서운 게, 독재자가 봤었을 때는 뭔가 일이 너무 많으니까 단순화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확 밀어버리고 야 참새 해로운 새 같다, 그냥 다 죽여버려라, 예, 이런 식의 판단이 나서 사단이 나는 경우들이 생기는 겁니다. 아무튼 그런 많은 경우의 수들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사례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음, 어떠한 경우에는 음, 제 작품과 어, 다른 작가의 작품들이 겹쳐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그렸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다른 작가도 비슷한 걸 그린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경우는 표절인 경우도 있겠죠. 그렇지만 제가 아까 얘기를 했듯이 세계관이라는 게 구십 퍼센트가 공유되는 사람도 있고 뭐 거의 구십구 퍼센트 공유되는 사람, 십 퍼센트만 공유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과정에서 겹쳐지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라 이 사람이 왜 그러한 과정 중에서 그러한 그림이 나왔느냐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당위성이 있는 것이냐. 어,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이완 선생님의 그림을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가장 기억을 하는 시그니처라고 생각하는 게 점으로부터, 점 시리즈잖아요. 점 하나 찍은 거, 두 개 찍은 거, 세 개 찍은 거, 뭐 그런 시리즈인데, 자, 그러면은 이게 좀 여러 얘기가 좀 복합적으로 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시그니처, 그 작가의 조형적 철학인가? 라는, 라는 질문에 대해서 그 조형적 철학이 담겨져 있겠죠, 당연히. 그렇지만 그 시그니처라는 게 그 사람의 조형적인 철학이라는 거는 어, 같다라고 볼 수 없는 얘기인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완 선생님이 예전에 작품들을 보면은 되게 거친 작품도 있고 되게 다양한 작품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여러 작품들을 하는 와중에 요 시리즈가 사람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 거죠. 가장 기억에 남아서 어, 저 그림이 가장 인상적이야. 아니면 제 그림 중에서도 사람들이 어, 저게 최승윤의 시그니처야 하는 그런 그림의 모양이 있잖아요. 자, 그러면 저는 점을 찍으면 안 되고, 아니면 다른 작가는 제가 시그니처, 사람들이 시그니처라고 생각하는 그런 그림 그리면 안 되나요? 그것도 아닙니다. 네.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의 세계관 안에서 그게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점은 어린아이도 찍을 수 있죠. 뭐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제 약간 그 뭐지? 시그니처라고 하는 그림 같은 게 뭐, 뭐 이런, 이런 거잖아요. 이게, 이게 뭔, 뭔데요? 다른 그림하고 제 그림, 다른 그림하고 다른 거는 요렇게 위로 올라가거나 이렇게 모아지는 모양인데, 이런 모양으로 그리는 그림이 세계 얼마나 많겠어요. 네, 이게 제 시그니처입니까? 시그니처기도 하죠. 네. <laughs> 그 반대 법칙에서 반대 법칙을 표현하기에 어, 가장 좋은 어, 하나의 예시이기도 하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저게 아니라는 겁니다. 저게, 아, 저게 중요할 수도 있겠죠. 네, 그렇지만 어, 저 겉모습이나 저게 점이고 아니면은 모양새가 어떻고 그런 게 아니라 저 사람이 저렇게 그리고 했을 때 그 안에서 들어오는, 뭐 예를 들어 제 그림 같은 경우에는 터치들의 관계, 왜 이 터치들이 이렇게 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고 저렇게 되고, 물론 그 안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수만 가지의 아주 세세한 법칙들이 따로 있고 수만 가지의 경우의 수가 따로 있지만, 우리 한국인들이 외국인들이 봤을 땐 다 똑같지만 다 다르고, 다 똑같은 집에 사는 것 같지만 다 다르고 조금씩 다르잖아요. 역촌동에 살면 다 역촌동 사람들 똑같이 살 것 같지만 정말 세세하게 다 다르, 다르잖아요. 네. 그렇지만 그 사람들은 다 한국이라는 법칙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봤을 때는 야, 한국인들은 다 똑같아. 그래 볼 수 있는 거죠. 그 안에 그 작가만의 조형적인 철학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내가 생각하는 세상의 질서, 물론 내가 생각하는 세상이란 무엇인가부터 출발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제가 아까 얘기했던 아주 사소한 것부터 해가지고 질서의 범위가 광범위해지고 서로 많은 것들이 부딪혀가면서 정립이 되는 경우도 있겠죠. 어쨌든 그 사람이 생각하는 질서가 있고, 그 질서라는 게 불변한다라는 게 아니라 조금씩 고쳐나갈 수도 있고 그렇겠지만, 아니면은 나중에는 아예 전향을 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간에 그 안에 질서가 있고 그 타당성, 그리고 작가 자신만의 철학의 헌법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그거를 뭐 몇 조 몇 항으로 쓰는데 모든 세월을 낭비를 할 수는 없으니까 저도 뭐 매일매일 하나씩 이렇게 풀어내고 책으로도 쓰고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로도 설명을 해드리고 이러는 거지만, 근데 그 사람이 생각을 하는 질서, 그것이 보편 타당할 필요도 없고 보편 타당하지 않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에게 설득이 돼야 되는 필요도 없습니다. 설명도 안 해도 돼요. 네. 그렇지만 자기 안에서는 세계관이 존재를 해야 제가 봤을 때는 추상을 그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뭐 감히 뭐 이게 추상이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를 다시 한번 <laughs> 제 기준에선 그렇다라는 거예요. 누군가한테는 어, 재료가 중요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색깔이 중요할 수도, 색깔은 아까 얘기했죠. 음, 나는 내 작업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재료를 꼭 이렇게 써야 돼. 왜냐하면 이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그 재료 자체가 그 사람의 개념 이런 것들을 다 지배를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저는 조형적인 게 조금 더 우선이기는 해요. 어떠한 재료나 뭔, 뭐가 오든지 어, 거기서 드러나는, 사실은 캔버스가 아니어도 되고 입체여도 되고 영상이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그, 음, 조형적인 철학, 제가 생각하는 세상의 질서가 담겨져 있으면은 저는 그게 중요한, 뭐 이렇게 뭘로 표현을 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뭘로 표현하는지가 중요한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그것조차도 제가 앞서 얘기한 것과 그 궤를 같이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얘기한 걸 요약을 하자면은 어, 추상화를 그림에 있어서 추상적인 거를 표현함에 있어서 자신만의 이미지를 만들고 하는 것이 표면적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시그니처, 뭐 그게 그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내가 그림을 그릴 때 나만의 세상에, 내가 생각하는 세상의 질서가 담겨져 있어야 된다. 그것은 철학에서 더 시작을 하고, 그 철학이라는 게 뭐 엄청 거창한 게 아니라 내가 평소에 생각하는 것, 내가 봤을 땐 세상은 이래야 돼. 아니면은 어, 내가 봤을 땐 이거 다음엔 이게 오는 게 예뻐. 네, 그런 식의 것들이 쌓여가면은 자신의 세상의 법칙, 그 세상의 헌법 같은 것들이 어, 생겨나서 아무튼 뭔가 조형적인 철학이 담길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제가 그거를 완벽하게 해낸다는 게 아니라 저도 많이 부족하고 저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래야 되지 않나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추상적이, 추상화라는 게 너무 추상적이다 보니까 그냥 아 그냥 추상적으로 그려야지. 그냥 감정, 어, 막 감정을 막 끌어올려가지고 아 하면 이게 감정이야 라고 하면은, 제가 옛날에 어, 조용필 가왕님의 말을 인용한 적이 있는데, 감정을 표현하려면 오히려 감정을 절제를 해야 사람들에게 감동을, 감정을 전하면서 감동을 줄 수 있다. 뭐 그런 말씀을 하셨죠. 네. 오히려 어떻게 보면 되게 이성적인 사람들이 그리는 게 추상화입니다. 아, 뭐 꼭 그렇다는 게 아니라 <laughs> 제 생각은 그래요. 제가 만나는 거의 모든 추상, 어, 작업을 하시는 대가 선생님들을 보면은 거의 뭐 철학가에 가까운 경우들이 많아, 많지 않았나, 네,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 이 영상이 전부 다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게 전달이 됐을 거라고 생각은 안 해요. 네, 그렇지만 뭐 이렇게, 뭐 이렇, 대충 이런가 정도라도 전달이 됐으면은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